일단 100경기 뛸 수 있는 것 자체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<clears throat> 부산 100경기 뛸 수 있도록 저에게 이제 도움을 주신 이제 부산이라는 팀에게 좀 감사하고 뭐 감독님, 코칭 스태프 모든 분들 감사하고 구단 관계자분들 감사하고 그리고 또 100경기 이제 오늘 이제 이 홈에서 이제 100경기 이제 저희가 축하를 받았는데 이길 수 있게 이제 동료들이 다 열심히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해요. 100번째 경기 부천전 네, 그때가 좀 의미를 두자면 그때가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다들 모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문환이가 좀 이제 축하 많이 해줬죠, 옆에서. 제가 한 명이 없는데 일단은 한 발씩 더 뛰자고 했고, 그리고 뭐 위에서 공격수들부터 미드필드까지 다 이제 평소보다 더 열심히 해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비할 때 좀 더 힘을 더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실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남은 경기 모두 최선을 다해가지고 다 이길 수 있도록 준비 잘 할 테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